당신이 50세 이후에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려고 한다면 잠시 멈춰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왜냐하면 이것이 당신 인생의 가장 큰 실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심리치료사이며 오늘 칼 융의 깊이 있는 통찰을 통해 중년 이후 관계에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만약 이런 심리학적 통찰이 도움이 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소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댓글로 소중한 경험을 공유해주시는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핵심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50세 이후 관계가 위험한 이유는 바로 그림자의 투사 때문입니다. 칼 융은 우리 각자 안에 그림자라는 어둠의 영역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부분, 억압된 욕망과 두려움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호르몬과 열정이 이런 그림자를 가려주었지만 중년 이후에는 다릅니다. 마치 저녁 해가 길어지면서 그림자도 더욱 선명해지는 것처럼 말이죠. 50대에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에게 우리의 그림자를 투사합니다. 예를 들어 한 50대 남성이 젊은 여성과 관계를 시작한다고 해봅시다. 그는 자신이 그녀의 활력과 아름다움에 끌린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잃어버린 젊음에 대한 그리움을 그녀에게 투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사막의 신기루를 보고 실제 오아시스라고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멀리서는 완벽해 보이지만 가까이 갈수록 그것이 환상임을 깨닫게 됩니다. 더욱 위험한 것은 이런 투사가 상호적으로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상대방 역시 당신에게 자신의 그림자를 투사합니다. 50대 여성이 경제적으로 안정된 남성을 만날 때 그녀는 그가 자신에게 안정감을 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불안과 두려움을 그에게 투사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그림자가 얽히고 설키면 진정한 사랑이 아닌 상호 의존의 관계가 형성됩니다. 융은 이를 아니마와 아니무스의 개념으로도 설명했습니다. 남성 안의 여성성인 아니마, 여성 안의 남성성인 아니무스가 나이가 들면서 더욱 강력해집니다. 50대 남성은 자신 안의 아니마가 활성화되면서 감정적이고 직관적인 면을 추구하게 됩니다. 반대로 50대 여성은 아니무스가 강해지면서 독립적이고 논리적인 면을 발달시키려 합니다. 문제는 이런 내적 변화를 외부의 상대방을 통해 충족시키려 할 때 발생합니다. 마치 자신의 다리로 걸어야 할 길을 다른 사람의 어깨에 기대어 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많은 중년 부부들이 이혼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수십 년간 함께 살아온 부부라 할지라도 중년기에 접어들면서 서로에 대한 투사가 깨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아니야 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상대방이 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투사가 현실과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오랫동안 색안경을 쓰고 살다가 갑자기 그것을 벗었을 때의 충격과 비슷합니다. 세상이 갑자기 다르게 보이는 것이죠. 그렇다면 새로운 관계는 어떨까요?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기존 관계에서는 최소한 상대방의 실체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새로운 관계에서는 완전히 환상 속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50대에 만난 새로운 사람에게는 더욱 강력한 투사가 일어납니다. 마치 빈 캔버스에 자신이 원하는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그 그림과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위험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SNS와 dating 앱을 통해 만나는 관계들은 더욱 표면적이고 환상적입니다. 프로필 사진과 짧은 메시지로 상대방을 판단하게 되고 여기에 자신의 바람과 기대를 투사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홀로그램을 보고 실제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기술이 발달할수록 환상은 더욱 정교해지지만 그만큼 현실과의 괴리도 커집니다. 또 다른 위험은 시간의 착각입니다. 50대가 되면 시간에 대한 인식이 달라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시간이 무한하다고 느꼈지만 이제는 남은 시간이 한정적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런 조급함이 새로운 관계에서 성급한 결정을 내리게 만듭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라는 생각에 충분한 검토 없이 관계에 뛰어들게 됩니다. 이는 마치 사막에서 목이 말라 죽어가는 사람이 신기루를 보고 달려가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융의 관점에서 보면 중년기는 외적인 관계보다는 내적인 성장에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이를 개성화 과정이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인식하고 통합하며 아니마와 아니무스를 발달시켜 완전한 자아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이 작업을 소홀히 하고 외부의 관계에만 의존한다면 결국 더 큰 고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마치 집에 기초공사를 하지 않고 화려한 인테리어만 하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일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그림자를 인식해야 합니다. 새로운 사람에게 끌릴 때 내가 이 사람의 어떤 점에 끌리는가를 깊이 성찰해 보세요. 그것이 정말 상대방의 장점인지 아니면 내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한 갈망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중요한 위험 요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미완성된 과거의 재현입니다. 50세 이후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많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마치 상처난 피부에 화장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깨끗해 보일지 모르지만 근본적인 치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융은 이를 전이라고 불렀는데 과거의 관계에서 해결되지 않은 감정들이 새로운 관계로 옮겨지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결혼에서 소외감을 느꼈던 50대 여성이 새로운 남성을 만날 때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그 남성이 자신의 과거 상처를 치유해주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상대방은 치료사가 아니며 과거의 상처는 오직 자신이 직면하고 해결해야 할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깨진 유리창을 새로운 유리로 덮는 것과 같습니다. 바람은 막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깨진 조각들은 여전히 그 밑에서 상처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이혼이나 배우자의 사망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이런 위험이 큽니다. 그들은 새로운 관계를 통해 잃어버린 것을 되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이는 근본적으로 불가능한 시도입니다. 각각의 관계는 고유한 것이며 과거의 관계를 대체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를 시도하는 것은 마치 똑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그려는 것과 같습니다. 강물은 끊임없이 흘러가고 있어서 결코 같은 물이 아니듯이 시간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슬픔의 과정을 완료하는 것입니다. 융은 슬픔이 단순히 부정적인 감정이 아니라 성장과 변화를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보았습니다. 과거의 관계에서 경험한 상실과 아픔을 완전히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때만 진정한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을 건너뛰고 새로운 관계로 도피하려 합니다. 이는 마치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밴드를 떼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더욱 복잡한 것은 반복 강박의 문제입니다. 프로이트가 발견한 이 현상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과거의 패턴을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50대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사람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들은 의식적으로는 이번에는 다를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무의식적으로는 같은 유형의 사람을 선택하고 같은 갈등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마치 같은 길에서 계속 넘어지면서도 그 길을 계속 걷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반복이 일어나는 이유는 익숙함 때문입니다. 비록 고통스럽더라도 익숙한 패턴이 새로운 변화보다 안전하게 느껴집니다. 50대 남성이 계속해서 자신을 통제하려는 여성들과 관계를 맺거나 50대 여성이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남성들에게 끌리는 것이 그 예입니다. 그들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실제로는 익숙한 고통을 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심리적 통찰에 더 깊이 관심이 있으시다면 제가 특별히 준비한 7단계 영적 치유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무료로 다운로드하실 수 있습니다.
이 책에는 융의 개성화 이론을 바탕으로 한 실용적인 치유 방법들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중년기 위기를 겪고 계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내적 성장을 위한 구체적인 단계들을 제시하고 있으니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위험은 에너지의 착각입니다. 50대가 되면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가 젊은 시절과는 다릅니다. 하지만 새로운 관계의 초기 흥분 상태에서는 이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마치 각성제를 복용한 것처럼 일시적으로 에너지가 넘치는 것을 느끼지만 이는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연애 초기의 호르몬 분비, 특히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의 작용으로 인해 실제보다 더 젊고 활력 넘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런 화학적 변화는 6개월에서 2년 정도만 지속됩니다. 이 기간이 지나면 현실이 드러납니다. 체력의 한계, 건강상의 문제, 가족과의 복잡한 관계 등이 모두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 특히 50대는 부모 부양, 자녀의 독립, 경제적 준비 등 다양한 책임을 져야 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관계는 이런 현실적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이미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상황에서 더 큰 짐을 추가로 매는 것과 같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정체성의 혼란입니다. 50대는 자아, 정체성이 재구성되는 시기입니다. 직업적 정체성, 부모로서의 정체성, 배우자로서의 정체성 등이 모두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불안정한 상황에서 새로운 관계에 뛰어들면 자신이 누구인지 더욱 혼란스러워집니다. 상대방의 기대에 맞추려다 보니 진정한 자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는 마치 안개 속에서 길을 찾으려는데 또 다른 안개가 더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융의 관점에서 보면 중년기는 제2의 출생의 시기입니다. 첫 번째 출생이 생물학적인 것이라면 두 번째 출생은 심리학적이고 영적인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적인 작업입니다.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고 억압된 부분들을 통합하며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런 내적 작업 없이 외부의 관계에만 의존한다면 결국 더 큰 혼란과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세대 갈등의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50대가 젊은 연인을 만날 경우 세대 차이로 인한 갈등이 불가피합니다. 가치관, 생활 방식, 미래에 대한 계획 등이 모두 다릅니다. 처음에는 이런 차이가 신선하고 자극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극복하기 어려운 장벽이 됩니다. 반대로 비슷한 연령대를 만날 경우에는 서로의 상처와 한계가 맞물려 더 큰 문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 부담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50대는 은퇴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인데 새로운 관계는 추가적인 경제적 부담을 가져옵니다. 데이트 비용, 선물, 여행 등의 지출뿐만 아니라 재혼을 할 경우에 법적, 경제적 복잡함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마치 이미 타이트한 예산에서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계속 발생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사랑에 빠진 상태에서는 이런 현실적 고려를 무시하기 쉽습니다. 감정이 판단을 흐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위험 요소는 가족 체계의 파괴입니다. 50대의 새로운 관계는 단순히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양쪽의 자녀들, 전 배우자, 부모님, 형제자매 등 복잡한 가족 네트워크가 얽혀 있습니다. 융은 개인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 무의식과 연결되어 있다고 보았는데, 가족 체계는 이런 집단적 무의식의 가장 직접적인 표현입니다. 새로운 관계가 이런 체계를 흔들면 예상보다 훨씬 큰 저항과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성인 자녀들의 반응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은 부모의 새로운 관계를 배신으로 느낄 수도 있고 경제적 위험으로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가 다른 여자와 결혼하면 우리 유산은 어떻게 되는 거야? 와 같은 현실적 우려부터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모독이다 와 같은 감정적 반발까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런 가족 갈등은 새로운 관계에 큰 스트레스를 가하고 때로는 관계를 파괴하기도 합니다. 더 복잡한 것은 재혼 가정의 역학관계입니다. 양쪽에 자녀가 있을 경우 브래디번치 신드롬이라고 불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TV 드라마에서처럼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울릴 것이라는 환상과 달리 현실에서는 복잡한 경쟁과 갈등이 일어납니다. 각자의 자녀들은 새로운 가족 구성원을 받아들이는 데 시간이 걸리고 때로는 영원히 받아들이지 못하기도 합니다. 이는 마치 서로 다른 화학 원소들을 강제로 결합시키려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섞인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분리되어 있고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화적 차이의 문제도 있습니다. 50대가 되면 각자의 생활 패턴과 문화적 배경이 이미 고착화되어 있습니다. 음식 취향, 여가 활동, 종교적 신념, 정치적 성향 등이 모두 다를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서로에게 맞춰가는 것이 비교적 쉽지만 50대가 되면 변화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이는 마치 이미 굳어진 콘크리트를 다시 모양을 바꾸려는 것과 같습니다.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엄청난 에너지와 시간이 필요하고 자칫 잘못하면 모든 것이 부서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종교적 차이는 간과하기 쉬운 요소 중 하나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사랑이면 충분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영적인 부분이 중요해집니다. 죽음에 대한 생각, 인생의 의미에 대한 탐구 등이 깊어지는데 이때 종교적 신념의 차이는 큰 간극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교회에 가고 싶어 하는데 다른 사람은 불교 명상을 하고 싶어 한다면 이는 단순한 취향의 차이가 아니라 세계관의 근본적 차이입니다. 건강 문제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50대가 되면 다양한 건강 문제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의 만성 질환부터 암 같은 심각한 병까지 다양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새로운 파트너와 이런 건강 문제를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서로의 간병을 책임질 수 있는지를 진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연애 초기의 들뜬 기분에서는 이런 현실적 고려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의 내용에 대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특히 50대 이후 관계에 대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심리학 콘텐츠가 유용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사회적 편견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특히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커플의 경우 주변의 시선과 편견을 감당해야 합니다. 늙은이가 젊은 애 꼬시고 있네. 돈 때문에 만나는 거겠지. 등의 악의적인 시선부터 가족과 친구들의 걱정 섞인 조언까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런 외부 압력은 관계에 스트레스를 가하고 때로는 관계를 끝내는 결정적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더욱이 현대사회의 에이지즘 연령차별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젊음을 숭배하는 문화 속에서 50대의 로맨스는 종종 조롱의 대상이 되거나 무시당합니다. 미디어에서도 중년의 사랑은 진지하게 다뤄지기보다는 코미디의 소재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회적 분위기는 50대의 새로운 관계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성적 기능의 변화도 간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50대가 되면 호르몬 변화로 인해 성적 욕구와 기능이 변화합니다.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 감소로 인한 발기부전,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성적 욕구 저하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새로운 관계에서 큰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열정적인 관계를 기대했다가 현실적 한계에 부딪히면 실망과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고성능 스포츠카를 기대했는데 경차를 받은 것과 같은 감정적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신체적 변화가 자존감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융은 중년기를 인생의 정오라고 표현했는데 이는 태양이 가장 높이 올라간 후 서서히 기울어지기 시작하는 시점을 의미합니다. 이 시기에 신체적 한계를 경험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은 이중의 부담을 안는 것과 같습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약해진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부담감, 젊은 시절과 비교당할 수 있다는 두려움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기대와 현실의 괴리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50대의 새로운 관계에서는 종종 비현실적인 기대를 품게 됩니다. 이번에는 진정한 사랑을 찾겠다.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겠다. 와 같은 과도한 기대는 현실과 맞지 않을 때 큰 실망을 가져옵니다. 이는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를 보고 달려갔는데 신기루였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큽니다. 특히 완벽한 파트너에 대한 환상이 문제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해지는 동시에 타협할 여지는 줄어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모든 조건을 충족시켜 주기를 바라게 됩니다. 하지만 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으며 이런 기대는 관계를 파괴하는 독이 됩니다. 또한 시간의 압박감이 잘못된 결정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50대가 되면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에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충분한 시간을 두고 상대방을 알아가는 대신 빠른 속도로 관계를 진전시키려 합니다. 이는 마치 요리를 할 때 충분히 익히지 않고 급하게 불을 쐰 것과 같습니다. 겉은 익은 것처럼 보이지만 속은 생 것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 위험 요소는 개성화 과정의 방해입니다. 융이 말한 개성화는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완성해가는 평생의 과정입니다. 특히 중년기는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 중 하나입니다. 외적 성취에 매달렸던 인생의 전반부를 지나 내적 성장과 영적 발달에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관계에 몰입하게 되면 이런 내적 작업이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개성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고독과의 만남입니다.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혼자만의 시간, 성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관계는 이런 고독한 시간을 빼앗아갑니다. 상대방과 함께 보내는 시간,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들이 자기 탐구의 시간을 대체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도서관에서 공부해야 할 학생이 계속 친구들과 놀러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즐겁고 만족스러울 수는 있지만 진정한 성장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한 투사의 함정에서 벗어나기 어려워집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새로운 관계에서는 강력한 투사가 일어납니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보는 대신 자신의 바람과 기대를 투사해서 보게 됩니다. 개성화 과정에서는 이런 투사를 인식하고 거두어들이는 것이 중요한데 관계에 몰입하면 이것이 어려워집니다. 오히려 투사를 더욱 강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내적 남성성과 여성성의 통합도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중년기에는 남성 안의 아니마, 여성성과 여성 안의 아니무스, 남성성가 발달해야 합니다. 남성은 더욱 감정적이고 직관적이 되어야 하고 여성은 더욱 논리적이고 독립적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관계에서는 상대방을 만족시키기 위해 기존의 성역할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성장과는 반대 방향입니다. 특히 외로움 회피의 동기가 문제가 됩니다. 많은 50대들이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새로운 관계를 찾습니다. 하지만 융의 관점에서 보면 외로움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직면해야 할 것입니다. 외로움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아와 만날 수 있고 내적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회피하고 관계로 도피한다면 영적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도 잘못된 관계 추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50대가 되면 죽음이 더 이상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현실적인 가능성으로 다가옵니다. 이런 죽음에 대한 불안감이 새로운 관계에 대한 갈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혼자 죽고 싶지 않다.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안전하다는 생각이 관계 추구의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동기에서 시작된 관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융은 죽음을 삶의 완성으로 보았습니다. 죽음에 대한 올바른 태도는 그것을 두려워하며 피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내적 성장과 영적 발달이 필요하며 이는 혼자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을 포함합니다. 마지막으로 집단 최면의 위험성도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혼자 사는 것은 불완전하다, 누군가와 함께해야 행복하다는 메시지가 끊임없이 전달됩니다. 영화, 드라마, 광고, 소셜미디어 등 모든 매체가 로맨스를 이상화하고 혼자 있는 것을 불쌍하거나 비정상적인 것으로 묘사합니다. 이런 사회적 압력은 일종의 집단 최면과 같은 효과를 만들어 개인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특히 SNS의 영향은 막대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행복한 커플 사진, 로맨틱한 여행 사진들을 보면서 나도 저런 관계를 가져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이미지들은 현실의 일부분만을 보여주는 것이며 그 뒤에 숨겨진 갈등과 어려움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는 마치 광고의 완벽한 햄버거 사진을 보고 실제로 사 먹었을 때의 실망감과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위험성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50대 이후의 관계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융의 철학에 따르면 무조건적인 금기가 아니라 의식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즉, 위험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자신의 동기를 명확히 파악한 후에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내적 작업을 선행해야 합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인식하고 과거 관계의 패턴을 파악하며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는 마치 집을 짓기 전에 땅을 평평하게 고르고 기초를 단단히 하는 것과 같습니다. 기초가 약하면 아무리 아름다운 건물을 지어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로 현실적 평가가 필요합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상대방과 상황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도 인정하고 함께 했을 때 예상되는 어려움들도 미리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여행을 떠나기 전에 날씨를 확인하고 필요한 준비물을 챙기는 것과 같은 현실적 준비입니다. 셋째로 시간을 충분히 두어야 합니다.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최소 1, 2년의 시간을 두고 상대방을 깊이 알아가야 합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어떤 모습인지, 갈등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하는지 등을 관찰해야 합니다. 넷째로 가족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자녀들과 충분히 이야기하고 그들의 우려사항을 듣고 해결책을 함께 모색해야 합니다. 가족의 반대를 무시하고 밀어붙이면 결국 모든 관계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심리 상담사나 결혼 상담사와 함께 자신의 동기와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해보는 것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중요한 의료 시술을 받기 전에 여러 의사의 의견을 듣는 것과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50세 이후의 새로운 관계가 반드시 실패로 끝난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젊은 시절의 관계보다 훨씬 더 신중하고 의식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융이 말했듯이 중년기는 외적인 성취보다 내적인 성장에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새로운 관계가 이런 성장을 돕는다면 의미가 있지만 방해한다면 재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완전한 개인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려 하기보다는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런 바탕 위에서 이루어지는 관계만이 진정으로 건강하고 지속 가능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50대 이후의 관계에 대한 로맨틱한 환상보다는 현실적이고 성숙한 관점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누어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년기 개성화 과정에서 나타나는 구체적인 증상들과 그 대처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다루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리적 성장과 행복을 위해 계속해서 유용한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